이천이십오 년 건강보험이 바뀝니다. 보험료는 오르고 기준은 달라지고 혜택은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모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건강보험의 핵심 변화 일곱 가지, 그리고 누가 혜택을 보고 누가 부담이 늘어나는지 가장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 십 분만 투자하셔도 내년 건강보험 변화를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바뀌는 이유부터 이해하기. 건강보험 제도는 매년 조금씩 바뀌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그 변화의 폭이 꽤 큽니다. 이유는 단 하나, 공평하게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는 재산이 많은데도 소득이 낮다는 이유로 보험료를 적게 내는 경우가 있었고, 반대로 근로소득이 일정한 사람은 더 많은 부담을 져야 했죠. 이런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소득 중심 보험료 체계 이 단계 개편이 시행됩니다. 이제는 재산보다 실제 소득, 즉 연금이자 배당 같은 수입이 보험료 산정의 핵심 기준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핵심 변화 일곱 가지. 일. 소득 중심 보험료 체계 이 단계 개편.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재산보다 소득이 보험료 계산의 중심이 됩니다. 예를 들어 월세이자연금 등으로 일정한 소득이 있는 분들은 이전보다 보험료가 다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재산은 많지만 실제 소득이 적은 분들은 오히려 보험료가 줄어듭니다. 이. 피부양자 기준 강화. 지금까지는 가족의 피부양자로 등록돼 보험료를 거의 내지 않는 분들도 많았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연소득 이천만 원 이상, 부동산 금융소득이 많은 경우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즉, 직접 보험료를 부담하게 됩니다. 은퇴 후에도 임대소득이나 이자소득이 있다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삼. 만성질환자 본인부담금 경감제 확대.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처럼 꾸준히 약을 복용해야 하는 만성질환자들을 위한 부담 완화 정책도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약제비 진료비 본인 부담률이 낮아지고 일부 고위험군은 연간 상한액이 새로 조정됩니다. 즉, 치료를 포기하지 않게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사. 건강검진 항목 확대. 올해까진 기본검진 위주였다면 내년부터는 치매간질환 조기검진 항목이 추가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은 뇌 엠알아이, 간질환 위험군은 초음파 검사를 건강보험 혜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을 통한 의료비 절감 효과가 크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만성질환관리제 전국 확대. 지금은 일부 지역에서만 시행 중인 만성질환관리제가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병원 방문 시 의사, 약사, 간호사가 함께 관리하고 생활습관 복약 지도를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단순히 약을 처방받는 것을 넘어 지속적인 건강관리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육. 비급여 진료비 공개 확대. 병원마다 가격이 달랐던 비급여 항목의 초음파, 엠알아이, 도수치료 등의 가격 공개 범위가 넓어집니다. 이제는 병원마다 얼마를 받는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병원을 선택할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거죠. 칠. 약제비 절감 및 복약지도료 개편. 약을 조제할 때 부과되던 복약지도료가 단계적으로 개편됩니다. 동시에 동일 성분의 고가 약제를 줄이기 위해 약제비 절감 프로그램도 도입됩니다. 결과적으로 약국비 부담이 다소 줄어들고 효율적인 약 사용을 유도하게 됩니다. 내 삶에 미치는 영향. 자, 그렇다면 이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요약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일정한 근로자는 큰 변화 없음. 은퇴 후 임대이자 소득이 있는 분들은 보험료 인상 가능성. 만성질환자 노인은 혜택 확대. 즉, 건강관리 중심 소득 현실화로 방향이 바뀝니다. 건강보험은 단순히 돈을 내는 제도가 아니라 내 건강을 지키는 시스템입니다. 제도가 바뀌는 시점에 내 정보, 내 소득, 내 혜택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알고 보면 우리 삶과 가장 가까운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년에도 건강하고 현명한 선택을 함께 이어가요. 성장일보 마음을 채우는 성장 콘텐츠. 당신의 건강 정보로 지켜드리겠습니다.